아, 여러분 안녕하세요. 아, 너무 오랜 시간에 걸쳐서 이번에 새로이 어, 독집 앨범이 나왔어요. 지금 들으셨던 곡 미운 하늘, 또 이별 후에, 그리고 금방 들으셨던 아버지까지요. 어, 앨범 나온 지 이제 한 삼 개월 좀 지났어요. 그래서 여러분들과 함께 어, 방송과 아울러서 많은 콘서트를 통해서 인사를 드리고 있어요. 어, 이렇게 여러분들과 함께 어, 자주 뵐 수 있는 계기가 돼서 너무도 감사하고요. 어, 앞으로 제 앨범에 있는 곡들 많이 많이 사랑해 주시고, 요새 많이 사랑해 주시는 미운 하늘, 그리고 끝곡으로 부를 빈대떡 신사 더욱더 많이 사랑해 주시고, 여러분들 날씨도 덥습니다. 건강하시고요. 항상 즐거운 일만 많이 생기시길 바라겠고요. 항상 여러분들께 솔로로 인사드리다가 드디어 이제 제 파트너를 찾았습니다. 옆에서 아름다운 어, 보이스에 어울러서 랩과 아울러 코러스와 또 환상의 기타를 연주하고 있는 영화 배우를 방불케 하는 저보다 좀 안 생긴 우리 이재훈 씨입니다. 살짝 비춰주세요.
예, 안녕하세요. 반갑습니다.
예, 이제 더 비춰주지 마세요. <laughs> 아무튼요, 여러분들 좋은 그런 일들만 많이 많이 생기시고요. 음악 많이 많이 사랑해 주시기 바라겠습니다. 계속해서 다음 노래 진행하도록 하겠습니다.